안녕하십니까, 최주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초등학교 교사인 최주부의 2006년부터 2021년까지의 연봉과 월급 변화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내용은 연도별 급여 총 지급 현황을 정리한 것입니다. 세전 연봉은 본봉과 각종 수당을 모두 합한 금액입니다. 단, 제가 근무하는 지역은 교원 연구비를 월급과 별도로 지급해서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세전 월급은 세전 연봉을 12개월로 나눈 세금 등을 떼기 전 월급입니다. 세후 연봉은 세전 연봉에서 세금과 기여금, 건강보험료 등을 뺀 금액입니다. 세후 월급은 세후 연봉을 12개월로 나눈 세금 등을 뗀 후 월급입니다. 일반 기여금은 1년 동안 공무원연금에 납부한 금액입니다. 그리고 부연해서 미리 안내 드릴 것은, 첫째, 저는 2005년에 발령받았지만 1년 전체를 근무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외했습니다. 둘째, 해마다 담임이나 보직교사 여부 등에 따라 금액 차이가 있습니다. 셋째, 성과상여금 등급에 따라 금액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 세전 연봉입니다. 2006년 2898만원에서 매년 꾸준히 증가해서 2021년 6573만원으로 2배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16년 동안 받은 총 세전 연봉은 7억 3752만 7140원입니다. 두 번째 세전 월급입니다. 연봉과 마찬가지로 매년 꾸준히 증가하였으며 2006년 241만원에서 2021년 547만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16년 동안의 평균 세전 월급은 384만원입니다. 세 번째 세후 연봉입니다. 2006년 2712만원에서 2021년 5409만원으로 2배 정도 증가하였습니다. 16년 동안 받은 총 세후 연봉은 5억 9,927만 4,360원입니다. 네 번째 세후 월급입니다. 연봉과 마찬가지로 매년 꾸준히 증가하였으며 2006년 226만원에서 2021년 450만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16년 동안의 평균 세후 월급은 333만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일반기여금입니다. 2006년 118만원에서 2021년 557만원으로 거의 5배 정도 증가하였습니다. 16년 동안 납부한 일반기여금은 4,967만원입니다. 지금까지 초등학교 교사 최주부의 연봉과 월급 변화를 살펴보았습니다. 비록 월급은 적었지만 저경력일 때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영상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